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요엘서 삼 장 말씀입니다. 요엘 삼 장, 오늘 우리가 함께 합독할 부분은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엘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판결의 골짜기에 수많은 무리가 모였다. 판결의 골짜기에서 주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가까이 왔다. 해와 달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빛을 잃는다. 주님께서 시온에서 외치시고 예루살렘에서 큰 소리를 내시니 하늘과 땅이 진동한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에게 피난처가 되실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요새가 되실 것이다. 이스라엘아, 그때의 너희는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아야 한다. 나는 거룩한 산 시온에서 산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곳이 되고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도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산마다 새 포도주가 넘쳐 흐를 것이다. 언덕마다 젖이 흐를 것이다. 유다 개울마다 물이 가득 차고 주의 성전에서 샘물이 흘러나와 싯딤 골짜기에 물을 대어 줄 것이다. 그러나 이집트는 황무지가 되고 에돔은 황량한 사막으로 바뀐다. 그들이 유다 땅에 들어와서 백성을 폭행하고 죄 없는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유다 땅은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도 대대로 그러할 것이다. 사람들이 학살을 당하여도 내가 그 원수를 갚아주지 않았으나 이제는 원수를 갚아주겠다. 나 주는 시온에서 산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요엘 삼 장에서는 여호와의 날, 그날 주, 주님의 날에 대한 그러한 심판의 모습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지구 곳곳에서 들려오는 여러 가지 많은 소리들이 있는데 소식들 속에는 지진, 화산, 쓰나미, 화재와 같은 자연재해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고요. 또한 지구 곳곳에서 각 나라 간의 그 분쟁으로 인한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재해들과 이런 전쟁들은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꾸준히 있어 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시절이 하수선하다 보니 자꾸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세상 끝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살고 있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편치 않은 정치적인 작태들, 그리고 불합리한 세상의 모습들, 그리고 악한 세력들의 등장을 경험하면서 아, 세상 말세구나 라는 말들을 입버릇처럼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조사 기관에서 이야기를 하기를 이렇게 세상 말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직은 종말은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도 함께 어, 그 깔려있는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시대가 말세로 향해 나아가고는 있지만 우리들 무의식 속에는 아직 종말은 아니다, 그때 그때는 당장 이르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들을 깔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세상의 끝, 종말에 대한 생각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초림에서부터 다시 오실 재림까지의 그 기간, 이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가올 미래의 종말 혹은 어, 지구의 끝, 세상의 끝, 이것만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적인 의미대로 한다면 우리는 이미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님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는 이미 여호와의 날, 주님의 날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고, 또한 이 하나님의 나라 개념과 함께 종말 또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종말이라는 말, 세상 끝, 말세, 죽음, 이런 말은 육신의 사람들에게는 매우 두려운 단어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리고 우리 모든 역사를 인도해 주시는 성령의 신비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인들에게는 종말의 시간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불행이 아니고요, 오히려 행운과 같은 것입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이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자녀, 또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와 같은 우리들, 성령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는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행운이라는 말입니다. 여호와의 그 최종의 날, 주님의 최종의 날, 별들이 그 빛을 거두게 되는 암담한 순간들을 우리가 목격은 하겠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시카고에서 이제 교회 학교를 진행하다 보면 이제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되면 거의 제가 항상 하던 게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처음 출발하는 지점부터 마지막 지점까지 여러 가지 많은 코스들을 중간중간에 설치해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많은 미션을 수행하게 하고 가장 클라이막스 부분에는 아주 무서운 코스를 만들어 놓습니다. 학생들은 이 상황을 경험하면서 힘들 때 혹은 아주 무서운 순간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끔 그렇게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코스에 참석한 학생들은 무섭기도 하지만 매우 즐겁게 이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왜 무섭냐면 이 코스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하지만 즐거운 이유는 이 코스가 안전하다는 것을 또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밤에 하게 되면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배가가, 배가가 됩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잘 어, 효과가 있겠지요. 각, 그런데 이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가장 두려워하지 하지 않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제 아들과 제 딸입니다. 왜냐하면 프로그램 준비를 할 때 물론 숨기기는 하지만, 숨기려고 하고 가급적이면 알려주려고 하지 않지만 준비 과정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준비 과정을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 딸이 이 프로그램에 참석하면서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어디서 무엇이 튀어나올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프로그램이 안전하다는 것을 잘 압니다. 안전한 장치들이 이미 준비되어 있고 각 코스마다 선생님들께서 지키시고 보호한다는 것을 자기가 너무나도 잘 알고 지켜봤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종말의 상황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이게 무서운 종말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의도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분과 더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느껴가면 갈수록 이 종말의 시기가 우리에게는, 신앙인들에게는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의 여정일 뿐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런 종말의 시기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덩그러니 이 땅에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잖아요. 이 시대를 헤쳐갈 지침서를 우리에게 주셨고요. 또는 안전장치를 이미 허락해 주셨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전에 어디로 가라고 학생들에게 제가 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또한 방향을 제시해 주고요. 프로그램마다 어린아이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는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다 해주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십니다. 모든 코스마다 선생님들이 눈동자처럼 지켜보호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와 하나님을 믿는 모든 동역자들을 통해서 생명싸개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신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선포를 해 주셨습니다. 자, 십육 절에서 이런 환난 중에도 우리의 피난처와 산성이 되어 주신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어떠한 재앙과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고 또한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이 모든 어려움 중에서도 견뎌내고 이겨낼 힘을 계속해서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거룩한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연약하고 부족해서 어디 내세울 것 없는 존재 같은 우리이지만 주님께 의지하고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시고 이를 위해 우리들의 짐을 대신 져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십팔 절에서 단순히 영적인 보호와 신앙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이 바라는 것들, 필요한 것들까지 충족시켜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리고 언덕마다 젖을 흘러 넘치게 하고 생명수가 흐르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여러 가지 많은 재원들, 자료들, 원동력들을 풍성하게 제공도 해주신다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유다 자손, 자손에게 포악을 행한 자들에게 그대로 갚아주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모든 세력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한 그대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를 대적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미워하고 원망하고 손가락질하며 같이 폭력을 행사할 필요가 없게끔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주신다는 것이죠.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만 있게 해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이잖아요.
우리에게 한 모든 악한 것들로 인해서 그들이 똑같은 취급을 받게끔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그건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니, 우리는 오히려 대적들에게 대적들을 불쌍히 여기며 대적들을 더 신경 써주고 더 배려해 주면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중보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의 날, 주님의 날, 마지막 종말의 때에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베푸신다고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어쩌실 것입니까? 피난처이신 주님께 맡기고 나아가시면 됩니다. 피난처가 필요 없는 사람들은 피난처를 찾지 않습니다. 세상은 필요, 피난처가 필요한데요, 사람들은, 우리 인생들은 이 피난처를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고 물질만을 숭배하다 보니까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피난처에 만족을 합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피난처는 그 자신들을 지키지 못합니다. 우리의 모든 존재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정한 피난처이신 우리 주 하나님께 우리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두 손 들고 나아갑시다. 그곳에 정말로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피난처가 계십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의 날, 여호와의 그 마지막 날을 불안과 공포가 아닌 기쁨과 평안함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말의 때 피난처이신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의 온전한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면서 자꾸 말세를 표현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이 종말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종말의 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처럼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종말의 때가 무섭고 두려운 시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말의 때가 즐겁고 기쁘고 또한 행복한 그러한 시절이 될, 되게 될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담대히 모든 환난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사 우리의 부족한 점들을 채워주시옵시고 주님과 온전히 만나며 매 순간 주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이를 위하여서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는 예배의 참 모습을 바라고 계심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팬데믹을 지나서 다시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영상뿐만이 아니라 주님 앞에 다시 나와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 마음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주님 앞에 나오며 성전에 올라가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깨닫게 하셔서 이들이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정말로 헌신함으로 자원함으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시고, 먼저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이 모든 아름다운 온전한 예배를 위하여서 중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종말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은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종말의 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피난처이신 주님께 두 손 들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창조주이신 아바 아버지를 인정함으로 축복의 근원으로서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겼을 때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사오니 어둠과 악한 영의 세력들이 더 이상 우리를 굴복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 속에서 당당하게 주님의 자녀들로 살아가며 매 순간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그러한 종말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온전한 만남을 위해 우리에게 각종 예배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 찬양과 경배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유를 깨달아서 다시 한번 즐겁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우리 인생, 우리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종말의 때를 살아갈 때 기쁨과 즐거움으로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줄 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